이거 갈아 먹어라.
예?
우리는 멀쩡한데 이걸 이걸 또 사가서
아, 아버님 이거 뭐예요?
이게 믹사기래.
그 믹서기에 그 있는 거 못 봤어요. 내가 사다 놔 믹서기.
믹사기.
예.
내가 왜 알아?
장인어른이 믹서기 가져다 주셨던, 주셨던데.
내가 오늘 암만 찾아도 없더만 이 영감 타고 가요. 딸내 집에 그걸 말라 갖다 주고 그거 내가 아버지 그거 뭐 갈아주려고 내가 산 긴데 당장에 갖고 와야 되지. 어, 오십 주년도 됐고 또 계량 한복 한 벌 샀어.
아유, 와 그래 돈을 써 그래.
이쁘지? 이쁘지?
어, 이 할머니가 생각을 어찌하고 샀겠어? 와 그렇게 돈을 함부로 쓰고 돌아댕기요?
예, 그런 소리 안 해도 돼. 요거 있고 좋은 거 있고 나하고
쓸데없는 소리 말고 갖다 줘. 안 입어나.
해야 되지. 돈 다 말라고.
시끄러.
이거 입든가 말든가 나도 모르겠다 그만. 그만 입든가 말든가 해요. 그만 갖다 주든지 말든지 나 가요.
잠시 후 집에 도착한 득이 씨. 고민하던 믹서기가 손에 들렸다.
그게 뭐라?
이거 믹서기라 믹서기. 그거 그 저게 뭐 좋은 거 갈아주려고 내가 이거.
멱살기를 말라고 잤어. 아, 좋은 건 뭘 가라 집에 있는데.
<coughs> 집에 있는 거는 이거만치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응. 자, 좋지요. 예. 좋지.
통장은 또 언제 들고 간 걸까? 저금하라고 은행 보는 일 알려줬더니 돈 빼는 것만 기억나는 모양이다.
그걸 얼마 줬어 그래?
어이구, 뭐, 뭐 갈라고 뭐 준 거 알면. 아이고 뭐 괜찮아. 몰라도 돼요. 그런데 당신 좋은 거 해주려고 내가 이거 샀는데 왜 성질을 내요?
갖다 줘. 아, 성질이 얼마나 멀쩡한 집에 놔두고 그래 또 사요.
에이, 돈이 문제 아니라요. 죽으면 그만인데 돈 다 갖고 가려고. 죽으면 아무것도 가가는 게 없는데.
어쩜 저렇게 하나만 생각할까?
나 죽으라면 고생할 때 생각해봤나?
에이, 고생 안 해, 이거 봐.
아이, 딱
아프기 전엔 농담처럼도 했던 말.
고생 무슨 고생이 돈 다 말라고. 아들 말 주네.
한 배에 내기하지.
헌데 남편이 아프고 난 후 득의 저 소리 듣는 게 세상에서 제일로 싫다. 남들은 한 번 아프고 나면 그동안 못 해본 것까지 다 하며 자신을 위해 살던데 어째 더 인색해진 걸까 답답하기만 하다.
아프고 나서는 뭐든지 좋은 거 해줘야 되고 뭐든지 막 참 미기고 적고 이런데 그게 또 맘대로 잘 안 된 게 많이 못 먹고 이런 게 서로 그래 신경 쓰는데. 근데 우리 집에 영감쟁이는 막 돈 쓰는 걸 척하네. 아무것도 모르고.
혈액암 수치 삼 퍼센트, 이렇게 오 년만 유지하면 나은 것과 마찬가지라고 했다.
아내는 남아있는 암마저 없애려 노력하는데 암이라는 게 언제 또 어떻게 덮쳐올지 모른다 생각하는 상태 씨는 걱정이 된다. 혼자 남겨질 아내가 잘 살아갈 수 있을지.
저래 또 저래 사, 말, 뭐 저렇게 사는 건 모르겠으네. 그걸 한 푼에 내끼 가지고 내가 죽고 나면은 돈이 있어야 될 거 아니라요. 돈 없으면 안 돼요, 지금. 난 할머니 챙겨주고 싶어서 그래 그 가는 거예요. 한 푼이라도.
혹여나 혼자 돼서 돈 때문에 서러운 일 생길까 그런 마음에 저금하는 건데 외면하려고만 드니 답답하다. 다음 날 앞선 다툼 때문일까? 아침을 준비하는 아내의 눈치를 보던 상태 씨. 그런데 아내가 산 믹서기를 들고 몰래 집을 나선다. 이미 돈 주고 사버린 것인데 어쩌려는 것일까?
박수방 집에 있나?
예, 아버님. 예, 아버님 오셨어요.
음.
아유, 뭐 이런 걸 들고 오셨.
이걸 너가 갈아 먹어라.
예?
우리는 멀쩡한데 이걸 이걸 또 사서.
아, 아버님, 이거 뭐예요?
이게 믹사기래.
아, 믹, 믹서기요.
어.
진짜로?
진짜 지금 아무 소리 말고 너 갈아 먹어. 박수방 뭐 이래 보약 같은 거 이런 거 잘 챙겨 먹이고 그래 해야 일을 잘하지.
어.
<laughs> 잘 쓰겠습니다, 아버님.
음.
잘 쓸게, 아빠.
나는 간다.
예, 아버님 조심히 올라가세요.
올라가, 아빠.
음.
어차피 산 건 딸 부부에게 인심을 썼다.
이따가 올라갈게.
음.
한편 아침이면 늘 그랬듯 주스 한번 만들어 볼까 했던 득이 씨. 믹서기 개시 좀 해보려 했는데
없어졌네. 보자. 어디 가고 없네? 여기 있었는데.
발도 없는 것이 그 밤새 어디로 갔을까? 심증은 있는데 물증이 없다.
그 믹서기에 그 있는 거 못 봤어요. 내가 사다 놔 믹서기.
믹사게.
예.
내가 왜 알아?
에이.
사달았으면 할머니가 어쨌지, 나는.
없어졌어, 없어졌어. 참말 못 봤어.
음.
에이. 왜? 집에 있지.
어, 그래, 알았어, 그러면. 나 지영이네 집에 가서 아르바이트 하러 오래요. 오늘 천년초 뿌리 뽑고 잎 좀 따고 일한다고. 아무 데도 가지 말고 여기서 쉬고 있어요. 한 대 가면 안 돼. 오늘 날 춥고 한 개. 네.
고생하고.
예, 하고 올게요. 예.
득이 씨가 범인 찾기를 포기하고 찾은 곳 딸네 밭이다. 미용 일을 했던 딸과 홈페이지를 제작했던 사위. 육 년 전 돈 벌겠다며 본격적으로 집을 만들고 천년초 농사도 늘리기 시작했는데 둘이 벅찰 땐 엄마 손을 쓰곤 한다. 오늘은 천년초를 뿌리채 뽑는 날. 오 년간 제멋대로 내린 천년초 뿌리를 뽑는 게 쉽지만은 않다.
아이고, 아이고. 땅이 얼어서 다 깨진다, 이제 막.
밥을 많이 먹고 오지 그래.
삼시세끼 다 챙겨 먹으면서 왜 저리 힘을 못 쓸까?
일을 잘못한 게
옛날에 장인 같았으면 이런 일은 아내 없이 해치웠을 거다.
빨리빨리 캐봐. 이거 누가 주담을 게 없잖아. 일거리 해가지고 되겠나?
예.
어이구 참네. 세게 해, 세게. 어서 오세요.
예.
빨리 해. 이거 다 이거. 와, 이거 주담을 게 없네. 이거 장장고리. 세게 빨리 해봐. 세게 가야 돼 집에. 에이 이거.
젊은 사위는 뿌리를 뽑고 장모는 뿌리를 주워 담는데 사위가 장모 손을 못 따라간다.
이걸 두 개를 갖다 놓고 이때마다 이걸 비늘 쪽을 이걸 주워 담아야지.
평소에도 원래 좀 힘들긴 하는데 땅이 얼어가지고 잘 안 나오네, 오늘따라 더.
장모 귀엔 다 핑계로 들리는데?
이 아들 내가 없으면 일을 옳게 안 한다 하게 천천히 이래요. 많이 못해요.
아이,
내가 일이라도 못한 게 이래 내게 하지.
일을 그러면 뭐 천천히 즐기면서 하지, 엄마.
아, 이거 서갖고 봐 있는 거 봐. 일하는 사람 일 가지고 되겠지.
아이, 거기를 펴고 해야지.
빨리 해야 되지. 이 일을 할 때는 빨리빨리 하고 또 이래.
아이, 몸을 사리면서 해야지, 맨날.
놀 때는 놀고 이래야 되지. 그러니까 섰지만 세게 뽑아 각오로. 아, 곡하지 말고.
일이 더뎌서 자주 혼나는 사위 진호 씨. 분위기 좀 바꿔볼까 화제를 전환하는데?
어머니, 장인어른이 믹서기 가져다 주셨던, 주셨던데 그거 잘 쓸게요. 되게 비싼 거 같던데.
무슨 믹삭이라.
그거를 샀는가, 어디서 받았는가. 그걸 쓰라고 갖다 줬네.
아이고 참. 내가 오늘 암만 찾아도 없더만 이 영감 타고 가요. 딸내 집에 그걸 말라 갖다 주고 그거 내가 아버지 그거 뭐 갈아주려고 내가 산 긴데. 당장에 갖고 와야 되지.
줬는데 뭘 갖고 와, 갖고 오기.
말도 안 되네.
쓰라고 갖다 주고 갔단데.
아니 그런 게 암만 찾아도 오늘 없구만 내가.
그럼 뭐 아빠 거 샀는 걸 왜 아빠가 왜 우리 집에.
빨리 캐 박스방. 집에 가야지.
아, 또 왜 그따 승질을 내고 넣게, 그래.
해넘어 가는데 뭐.
아이, 그럼 갖고 오기는 말라 갖고 온대.
내가 나 모르고 갖다 줬지. 내가 알면 못 주지. 내가
예.
안 하는 이만 못한 말. 괜히 분위기 바꿔보려 했다가 본전도 못 찾았다. 기가 찬 득이 씨와 괜히 민망해진 딸과 사위. 일에 속도를 내는데?
그 시각 집에 있기 답답해 한 바퀴 둘러 나온 상태 씨. 밭 하나를 보곤 고길로 들어선다.
아이고, 얘들이 이거요. 이때까지 이거 대국난 뽑고 고추대가 이래가 있네.
뽑았어도 진작에 뽑았어야 할 고추대와 제때 수확 안에 말라 비틀어진 고추들. 밭을 이꼴로 해놓고 밥은 넘어갈까. 보다 못한 상태 씨가 일을 시작했다. 몸이 아프다고 농부의 오랜 습관이 바뀌진 않는 모양인데.
아이고.
그 시각 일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던 아내와 딸 부부가 상태 씨를 발견했다.
아이고, 그것은 뭐 해야.
아이고.
아이고 참내.
그렇지.
아이고 참 누가 이런 거 하라 캐 그래 이런 걸 저리 가 저리. 아이 추운데 그래 이거 말라고 와 있어 그래 집에 가만히 있으라 한 게.
지나가다가 보니까 이래가 있어서
아 이래 가 있어도 아무 걱정 없는데 우리가 하면 되는데 왜 그렇게 해요?
우리가 언제 해? 이게.
아이 집에 가만히 있으라 한 게.
이걸, 이걸 좀 뽑고 가라는데.
아이 안 뽑았대요 저희가. 아이고 참 속상해 죽겠네 고마. 아이고 참말로.
장인에게 퍼붓는 장모를 보면서 밭주인은 안절부절.
박스방이 즉대 이거 꼬치대리 비썩 말라놓고 꼬치에 남편이 되는 걸 뭐 했어 그래. 제 인연감 저 지내가는 눈에 그 실측으로 내가 항상 찍히는 거는 그래 빨리빨리 하고 지철에 뽑아 치우고 하마 저 자인연감 눈에 안 거슬치고 잘 될 낀데 그래. 아픈 몸이 나가고 이거 보기 싫은 거 뽑는다고 그거 하는 거 아니라.
예.
아이고 잘했다고 뭘 입을 놀려.
어머니 제가 미리미리 했어야 되는데 괜히 장인어른 이렇게 일하게 하시고 제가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아, 잘 해놓겠습니다.
일부러 그런 건 아닐 텐데 막상 사위 혼나는 걸 보니 마음이 불편하다.
얼마야? 영감이 이렇게. 야들도 바빠서 그런 걸 그 가죽해. 내가 운동 삼아 나오다 보니까 이래가 있어서 그래 이거 내가 해보는 거라.
어디에 운동이 있어 아픈 사람들이.
그래도 영가이 영가이 하고 하는 대로 해야지.
어머 사이가 중요해요. 당신 몸이 중요하지. 사이 생각인가 하네. 사이 들어가요. 아무 소리 말고.
지금이 사위 위할 때인가. 자기 몸 챙겨도 모자랄 시기에 감기라도 들면 어쩌려고 저러는 건지. 속상한 마음에 화를 냈지만 득이 씨 마음도 편치는 않다.
사업하기는 내가 미안해요. 내가 뭐 화를 자꾸 내싸서. 그래도 이제 뭐 내가 그 순간적으로 그래 사우한테 화를 냈지. 어. 영감 걱정이 됐어.
합병증이 생길 수 있어서 특히 조심해야 하는 감기. 그래서 득이 씨 더 예민하게 구는 것이다. 딸 부부는 그런 득이 씨 마음을 알아 크게 마음 쓰지 않는데 상태 씨는 혹여 사위 마음 상했을까 마음이 무겁다.
기분이 안 좋네요 그래. 내가 지나가다 보니까 이래가 있길래 그거 할라 들었더니 할머니한테 욕만 많이 먹고 미안해서 내가 어쩔 줄 모르겠어.
아이고 참, 이런 거 정도는 할 수가 있는데 나도 많이 미안해.
남편 위하는 아내 마음 모르는 건 아니지만 이럴 땐 상태 씨도 딸 부부 보기가 민망하다. 고추대 뽑는 일을 끝내고 가족들이 부부 집에 다시 모였다. 서울에 사는 아들 며느리가 부부의 오십 주년 기념일을 앞두고 집에 들리겠노라 했기 때문이다.
너 오빠 몇 시에 온다노?
이제 올 때 다 됐을걸?
한 달 만에 오는 아들, 길게도 못 있다 간다고 하니 몸에 좋은 것 챙겨 먹일 심산이다.
요 뿌리를 저 백숙이나 뭐 물 끓여 먹는 데는 하마 좋아요. 그래서 여기 요래 이제
뭐 하나 버리는 것이 없는 천년초.
백숙 해물 띄우면 맛있어요.
이렇게 넣고 끓이면 꼭 인삼을 넣은 듯 풍미가 더해진다는데 아들도 아들이지만 사실 이 백숙은 남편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
이 소금을 좀 넣을까?
남편과 아들 먹일 생각에 온갖 정성을 다하는 두기 씨다.
왔어요. 오셨어요?
뭘 또 이렇게 나왔어?
뭐 서연이 안녕.
어? 이거 뭐다 이거? 좋다 이거.
기다렸던 아들과 며느리 손에 또 한 보따리 들고 도착했다.
어. 아이고 또 올 때마다 옷을 말라고 이렇게 많이 사고 와.
이번에는 커플룩이에요.
이야, 커플로. 어. <laughs> 자, 한번 이거 보지 뭐.
흙먼지 날리는 옷으로 사계절을 나면서도 자식들 공부시키며 등록금 대줄 때가 가장 행복했다는 부모님. 그런 부모님을 기억하는 아들은 요즘 뭐든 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중이다.
아따 좋다. 사람도 좋고 뭐 옷도 좋고.
한바탕 상봉식이 끝나고 잘 익은 백숙이 접시 위에 오른다. 보기에도 먹음직스러운 한상. 손맛 좋기로 소문난 두기 씨가 특별히 신경 쓴 작품이니 맛은 안 봐도 명품일 터.
자, 어서 먹자 이제.
예. 어이구 다리 이건 더 크다. 자, 영감 잡수시오. 맛있어? 잡사? 잘 익었네. 잘 익었다. 맛있겠다. 아이고 서울서 온다고 고생했는데 미늘이가 먹을까구만. 어? 미늘이 뭐라구만. 어. 미늘이 뭐? 자, 아들 한 다리 줄게. 자, 자 아들, 아들.
아유, 잘 먹겠습니다.
에이. 어.
백숙, 그중에서도 닭다리는 사랑이거늘 닭다리 네 개 중 세 개는 상태 씨와 아들 부부에게 가고 마지막 하나 남은 건 아이들에게 넘어갔다. 다른 가족에게 밀려 장모에게 닭다리 못 받은 사위 무한한 손길을 애써 감추는데
사회사랑은 장모란데 며느리 띄주고 아들 띄주고 다 띄주고 왜 우리 서방만 띄어 그래?
어, 했어 이제. 바짝 먹을 사람 먹고.
하나뿐인 사위 미워서 안 줬을까. 멀리서 온 아들 며느리 우선 챙기다 보니 그리 된 건데.
이게 천연초라? 뿌리 오 년 된 거.
그,
자, 이거, 이거, 박수방 뭐라.
어, 닭다리를 그 당신 잡수락 주고 왜 사울 주고 그래?
그래, 박수방이 뭐야지.
천년주 캐러 가고 너 터져가 쏙 터져 뒤집어 냈는데 뭐 자꾸 주이 물고 셌는데.
이제 그래 좀 잘하잖아.
아직 멀었어.
처음에는 쏙 터졌지만.
그뭐 닭다리를 그래 주여 그래.
응.
에이구.
밥도 안 넘어가겠다 밥도.
그런 게 그래.
박수방 몇 개 먹으라.
사람 대놓고.
내가 닭다리 먹어.
예.
응.
또 사위 챙긴다 나서는 남편을 보니 아까 밭일까지 떠올라 퍼붓고 말았다. 어디 닭다리만 백숙일까. 다른 부위 먹으면 될 텐데 남편이 준 닭다리를 곧이곧대로 먹는 사위. 아무리 생각해도 박서방은 눈치가 없다. 자식들을 집에 보낸 후 아무리 생각해도 아내가 이해가 안 되는 상태 씨. 딸 결혼 반대할 때 나이는 어려도 묵직하고 착한 것 같다면서 사위 편을 들고 나선 건 아내였었다.
할머니 그래. 사위도 같이 챙겨야지. 아들만 그래 챙기야.
사우는 한 집에 살고 있는데 그만하면 챙기지 얼마나 더 챙기라고. 아들은 어쩌다가 한 번씩 오는데 그 뭐 닭다리 한 개 띄준 게 그 키 눈에 거실리여.
아이, 그래도 그렇지.
아이고 그만하면 그만 사우한테 그만 일등 장모라. 아무 소리 마.
그래도 보기, 사오 보기 그 안 됐더구만 그래.
아 요새 왜 사우를 못 챙겨서 그 캐 그래. 그만하면 잘하는 건데.
가가 일을 얼마나 하러 그래. 할머니 심부름 다 하지, 뭐, 좀 뭐 갖고 다 하는데.
아이고 밭에 가봐라. 그럼 속이 터져가지고 막 죽을 지경이다. 그만.
일이 얼마야, 그거 뭐.
하도 그만 뭐 너리 빠져가지고 내가.
땅이 뭐. 그런 소리 하지 마!
아무리 편해도 사위는 백년 손님이거늘 아들 같은 마음에서 혼내는 거니 상관없단다.
아이고 그거에 더 잘할 수도 없어.
착하고 순한 사위, 속없이 웃으며 지나는 것도 한두 번이지 장모 마음 오해에 더는 곁에 못 있겠다 하면 어쩌려고 저러는 건지 상태 씨 마음 같아선 결혼을 반대했던 그 세월도 물리고 싶은데 아내는 무슨 배짱으로 저러는지 모르겠다.
어, 아버님 오셨어요?
어,
예. 어서 오세요. 이거 앉으세요, 아버님.
어.
예.
아이고.
어쩐 일이세요?
그래, 할 얘기가 있어서 왔어.
<laughs> 아,
성격이 찬찬해서 일은 더뎌도 꾀부릴 줄 모르는 사위. 우려와 달리 잘 살아줘서 상태 씨는 늘 대견하고 또 고맙다.
장모가 내가 이래 아픈 바람에 신경이 많이 예민해졌는 것 같아.
예. 네네.
그런 게 신경 쓰지 말고 자네가 널리 마음을 먹어.
예. <laughs> 예, 그럼요.
꽃가봐 듣지 말고. 응, 응.
장모님이 제가 아들같이 편해가지고 자꾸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건데 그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제 뭐.
그래 생각해주면 고맙고.
예. <laughs>
사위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뜨거워진다. 그동안 괜한 염려를 했던 거구나. 더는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싶다.
내가 없더라도 너가 장모 잘 부탁한다.
예.
혼자 있는 할머니 좀 잘 돌봐줘.
사실 사위를 살뜰히 살핀 것도 혼자 남겨질 아내를 위해서였다. 딸과 사위가 모시다시피 하는데 장모에게 마음 상하면 나중에 뭐가 좋을까.
내가 뭐 하나라도 더 아끼고 아끼는 것은 내가 없는 수마 할머니를 위해서 그래 아끼고 하는 거야. 그런 게 너희들이 좀 이해를 하고 좀 더 잘해주길 바래.
예, 저희들 계속 옆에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더 잘할 테니까 그러지 마세요, 이제 아버님.
음, 그래 고맙네.
예.
음.
아버님 이제 많이 건강도 쾌차하셨고 이제 이대로만 잘 하시면은 더 오래오래 사실 것 같은데 자꾸 약한 말씀 하시지 마시고 더 오래오래 같이 사세요.
그러기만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한치 앞을 모르는 게 사람 일. 상태신 만약의 경우를 준비하려 했던 것이다. 그렇게 사위와 깊은 대화를 마치고
택배 왔는가 봐. 무슨 택배가 이거?
며칠 전 득이 씨가 주문한 한복인데
뭐예요?
왜?
이거 뭐 택배 왔는가 봐.
아이고 이제 왔네.
무슨데 이게?
아, 여, 여 앉아봐요 당신. 여 앉아봐. 야. 내가 어, 오십 주년도 됐고 또 계량 한복 한벌 샀어.
이거 말라고 샀어?
아이고 입어봐야지 이제 나이도 있고.
언제를 받고 살았나?
아이, 그래도 요 좋은 것도 입어봐야지 요거.
아유, 와 그래 돈을 써 그래.
이쁘지? 이쁘지? 예, 봐. 봐요. 이뻐?
상태 씨는 속이 탄다.
이걸 얼마 줬어 그래?
칠십만 원, 칠십만 원.
아이고, 이 할머니가 생각을 어찌하고 샀겠어? 와 그렇게 돈을 함부로 쓰고 돌아댕기요?
예, 그런 소리 안 해도 돼. 요거 입고 좋은 거 입고 나하고
쓸데없는 소리 말고 갖다 줘.
해야 되지.
안 입어나.
예.
벼르고 벼르다 산 건데 꼭 저리 해야 할까. 아내는 서운해지는데
이거 내가 입으면 몇 분 했겠어?
왜 그런 약한 소리 먼저 해요? 옷을 입을 생각을 해야 되지. 살 생각을 하고. 오래오래 살아야지. 그래. 왜 그래요 내가?
오래오래 얼마나?
돈 다 말라고.
적당히. 시끄러!
이거 입든가 말든가 나도 모르겠다 그만. 그만 입든가 말든가 해요. 그만 갖다 주든지 말든지 나 가요.
그래 이제 자식들 공부시키고 이제 먹고 살만한데 내가 병이 들이 강에 나가면 돈 못 써요. 나가면. 나는 할머니 통장에 좀 여주고 그래 주고만 싶은데 통장은 보면 만날 거 먹이고 이제 칠십만 원 빠지고 나면 빈 통장이네 뭐. 그러니 내가 속이 안 상하겠어요 그래.
서로가 없는 삶은 한 번도 상상해보지 않았던 일. 십오 개월 전 혈액암 진단을 받았을 때 처음 깨달았다. 어쩌면 그때의 결심. 하지만 득이신 다르다. 남편 없이 돈 끌어안고 사는 게 무슨 의미일까.
지금 할아버지가 조금 몸이 안 좋아요. 그런 게 뭐든지 내가 좋은 걸 좀 사주고 입히고 미고 해야 앞으로 후회가 없겠어. 그래서 내가 자꾸 그래 좋은 걸 사줄라 하고 미기는 것도 좋은 걸 하려고 하고 이렇게 한 게 그래 할아버지가 자꾸 화를 내고 그 한 게 내가 속이 상하요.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한 남편. 그런 남편을 보고 있노라면 하얗게 샌 머리도 얼굴에 진 주름 하나도 애틋한데 남편을 위한 일에 아까울 게 뭐가 있을까.
엄마!
어?
아이고, 추운데.
어머니, 저, 저 나와 계세요.
어?
어디 갔다 와?
택배 싸고.
택배 싸고 왔어요.
왜?
그 옷 샀다고 너가 쫓겨났어.
그럴 줄 알았다, 내가.
난리 났어. 돈 이쁘게 쓴다고.
그래서 쩔라고.
그래서 좀 이따가 갔다 가려고 지금 나와섰지.
어,
어, 그래서 있어.
서로를 위하는 마음에 생긴 일. 안타까운 사위가 조심스레 장인의 진심을 전해본다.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어머님 잘 부탁한다고 저한테 막 신신당부하셨거든요. 어머님은 이제 통장에 돈이 있어야 이제 나중에 고생을 안 하신다고 자꾸 통...
당신이 그래 생각하는지 몰랐어. 미안해요. 예.
와 그래 나한테서 인지 투자를 해. 아유 내가 참 미안하네.
젊어서는 좋은 옷 못 입어봤으니 이제 지금이라도 입어보고 그래 살다가 이제 그래 살지 재미나게 뭐.